안녕하십니까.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입니다. 세종시 부동산 아파트 주간 뉴스 및 동향 7월 마지막 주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는 대통령 세종집무실 국정과제로 확정되었다는 소식과, 두 번째 소식으로는 세종시 상반기 땅값 상승률 전국 1위, 그리고 마지막 소식으로는 한국부동산원 발표 7월 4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청투데이 보도 내용인데요. 세종집무실 국정과제로 확정, 더는 논란 없어야, 이러한 주요 내용을 가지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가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로 확정된 건 환영할 일입니다. 정부는 28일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6대 국정목표 23개 약속, 120대 국정과제를 확정 발표했습니다. 대통령 제2집무실, 이른바 세종집무실 설치는 첫 번째 국정목표인 상식이 회복된 반듯한 나라의 세부 과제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세종집무실을 설치해 행정수도 기능을 강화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뒷받침하겠다는 윤 정부의 확고한 의지가 읽힙니다. 세종집무실 설치가 차질을 빚는 것 아니냐는 의구심이 줄곧 제기되어 온 터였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얼마 전 나라 살림이 어려운데 예산을 들여 새로 짓고 배치하는 것보다는 지금 설치되어 있는 세종집무실을 내실 있게 활용하는 것이 공약을 이행하는 가장 실질적인 방법으로 판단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세종집무실 설치 국정과제 확정으로 이제 더 이상의 논란은 불식되었으면 합니다. 세종집무실은 단순히 하나의 부서가 옮겨오는 것이 아닌 지역 균형 발전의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3단계로 이루어진 당초 로드맵은 오는 2027년 국회 세종의사당 개원 시기에 맞춰 S1 생활권 인근 부지에 비서동과 관저를 갖춘 집무실을 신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확정된 국정과제에도 2027년 세종집무실 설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04년 신행정수도 위헌 결정 이후 처음으로 행정수도라는 표현이 사용된 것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추구하는 미래 전략도시와 궤를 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간 세종은 행정중심 도시, 실질적 행정수도 등으로 명시해 왔습니다. 최종 목표는 세종시 완성입니다. 세종시를 명실상부한 국가균형 발전의 거점으로 육성할 때 가능하다고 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코노미스트 보도 내용인데요. 세종시 상반기 땅값 상승률 2.55% 1위, 서울도 제쳤다. 2위는 서울이 2.29%, 3위 대전 2.04% 순, 이러한 내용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올해 상반기 시도 광역단체 가운데 가장 땅값이 많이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군구 기초단체 중에서는 서울 성동구와 부산 해운대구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국토부가 25일 발표한 2022년 상반기 전국 지가 변동률 및 토지 거래량 통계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전국 땅값은 평균 1.89% 상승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와 비교하면 0.2%포인트 낮고 작년 상반기보다는 0.13% 하락했습니다. 지역별로는 17개 시도의 땅값이 모두 오른 가운데 세종이 2.55%로 상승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서울, 대전, 경기, 부산 등의 순으로 상승폭이 컸습니다. 상반기 전국에서 거래된 토지는 약 134만 9천 필지 986.1km제곱미터로 서울 면적의 약 1.6배 규모였습니다. 다만 거래량은 작년 상반기 하반기와 비교해 각각 줄었습니다. 건축물에 딸린 부속 토지를 뺀 순수 토지 거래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18.3% 적은 53만 5천 필지로 집계되었습니다. 17개 시도 모두 거래량이 감소한 가운데 광주, 대구, 대전이 감소폭이 컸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작년 하반기부터 금리 상승과 대출 규제 등의 영향으로 토지 시장이 관망세로 돌아선 것으로 보인다면서 일부 지역은 개발 호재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부동산원이 2022년 7월 넷째 주 7월 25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0.06% 하락했고 전세 가격은 0.05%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수도권, 서울, 지방 모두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 세종시는 마이너스 0.21%에서 마이너스 0.17%로 하락폭이 다소 축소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 전북, 강원, 제주는 상승, 세종, 대구, 대전, 인천, 경기, 서울, 전남, 충남 등은 하락했습니다. 수도권 가운데 서울은 세부담 완화 예고로 일부 매물 회수 움직임은 나타났으나 추가 금리 인상 우려에 따른 가격 하방 압력이 크게 작용 중으로 매수 관망세가 장기화되며 서울은 하락폭이 확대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방은 5대 광역시 0.07% 하락, 8개 도 0.01% 하락, 세종시 0.17% 하락했는데요. 세종시는 신규 입주 물량 및 매물 적체 영향이 지속되나 거주 여건 양호한 일부 지역에서 상승 거래 발생하며 하락폭이 축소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수도권은 하락폭이 확대되었고 서울은 하락폭을 유지하고 있으며 지방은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 세종은 하락폭이 다소 확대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 전북, 경북, 경남 등은 상승, 제주는 보합, 세종, 대구, 대전, 인천, 충남, 경기, 전남 등은 하락했습니다. 수도권 가운데 서울은 높은 전세 가격에 대한 부담과 금리 인상에 따른 월세 전환 문의 증가 등으로 전세 매물 적체가 지속되면서 서울 전역에서 하락세가 지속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방 가운데 5대 광역시가 하락했고 8개 도는 다소 상승했으며 세종시는 0.29% 하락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세종시는 마이너스 0.21%에서 마이너스 0.29%로 하락폭이 다소 확대되었습니다. 신규 입주 물량 및 거래 심리 위축 등의 영향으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상 7월 마지막 주 세종시 부동산 아파트 주간 뉴스 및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 놓으시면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세종시 부동산 관련 뉴스 및 가격 동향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